네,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살아 역사하시는 아버지, 오늘도 우리 권사 중보 기도회를 통하여서 아버지 앞에 기도하기 위하여 이 시간에 모였사오니 오늘도 아버지 반드시 의심하지 않고 구하는 기도에 응답받는 기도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고, 돌아갈 때에는 반드시 기쁨과 감사 속에 돌아가는 능력의 기도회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저희 어, 성경 한 절 읽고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 본문 말씀은요, 잠언서 십일 장 이십팔 절이에요. 어, 잠언서 십일 장 이십팔 절. 우리 이제 앞에 오늘은 좀 안, 안 나오죠? 그러니까 찾으셔야 돼요. 잠언서 십일 장 이십팔 절 말씀. 네, 잠언서 십일 장 이십팔 절. 다 찾으셨나요? 네, 읽겠습니다. 자, 시작. 자기의 재물을 의지하는 자는 패망하려니와 의인은 푸른 잎사귀 같아서 번성하리라. 예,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제목은 어, 인내의 신앙. 어, 인내가 뭘까요? 인내는요, 우리가 이렇게 생각해요. 인내의 신앙인데 인내는 아유, 참으면 돼. 참으면 되지. 이게 인내일까요? 아니에요. <laughs> 그러다가는요, 지쳐요. 아유, 인간적으로 참다 참다 지치거든요. 참된 인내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인내하는 거예요. 그래야 참을 수가 있는, 그게 바로 성경적인 인내의 모습인데 오늘 이 모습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많은 내용인데요. 오늘은 어, 성전에 사용된 두 가지의 나무가 있었어요. 성전 지을 때, 어, 그러면 어떤 나무로 이 성전을 지었냐면 두 가지, 어떤 나무일까요? 그렇죠. 너무 잘하셔요. 감람나무 그리고 백향목. 음, 감람나무와 백향목 이 두 가지의 나무를 가지고 이제 성전을 지었는데요. 어, 이 두 가지의 이 재료를 통해서 과연 인내하는 신앙이 무엇일까, 그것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할게요. 어, 특징이 너무 많은데요. 오늘은 어, 한 세 가지 정도로만 제가 살펴볼 건데, 어, 첫 번째는요. 어, 이 백향목의 특징은 무엇이냐면요. 백향목은 아주 추운 어디에서 자라는 나무냐면요. 어, 좀 어려운 단어예요.
레바논. 어, 레바논이란 지역 들어보셨어요? 그 이스라엘 나라가 아니네. 그렇죠? 그러니까 수입나무예요. 수입해서 오는 나무. 그래서 아주 추운 레바논에서 자라는 나무예요. 레바논. 그런데 이 레바논은 어, 그러니까 이 땅에서 얼마 정도의 높이에 있는 지역이냐면요. 몇 미터, 그거를 바로 해발 몇 미터의 지역이다 이러거든요. 몇 미터냐면 삼천 미터나 올라가야 그 지역이 있어요. 어, 삼천 미터. 그러니까 해발 삼천 미터, 삼천 미터 높이에 있는 그런 지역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추운 곳이에요. 추운 곳. 그러니까는 이 백향목은 추운 것을 견딘 나무예요. 추운 것을 견딘 나무가 백향목이구나, 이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 특징은 뭐냐면 백향목은 어, 그리고 감람나무, 이 두 가지의 공통된 특징이에요. 감람나무, 백향목의 두 번째 특징은요, 하늘을 향해서요 직선으로 자라요. 그리고 오래 자라요. 그러니까 하늘을 향해서 직선으로. 그래서 자랄 때 삐뚤빼뚤한 게 없어요. 그래서 어, 성경에 보면 성전 막 기둥을 세우잖아요. 그럼 기둥은 곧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 백향목을 사용해요. 곧기 때문에. 곧아서. 그래서 하늘을 향해서 직선으로 올라가죠. 자, 그래서 그런데 이 나무를 성전에 사용하기까지는 이 나무가 몇 년을 자라야 사용할 수 있을까요? 몇 년이냐면 제대로 사용하려면 사십 년을 기다려야 돼요. 그러니까 사십 년을 기다려야 사용할 수 있는 나무가 이 백향목 나무예요. 사십 년을. 그러니까 일 년 내내 기다려도요, 일 센티미터가 안 자라요. 아니 언제 자라는 거야 이래요. 일 센티미터가 안 잘 정도로 일 년 내내 기다려도. 그런데 중요한 거는 이렇게 느리게 자라는데 어떨까요? 속은요 꽉 차 있어요. 그러니까 느리게 자란 만큼 속이 꽉 차 있어요. 그러니까 이 나무는 굉장히 단단한 나무예요. 굉장히 단단한 나무, 다른 나무보다. 그리고 감람나무도요. 감람나무도 열매를 맺는데 몇 년이 걸릴까요? 열매, 아, 열매 뭐 쉽게 뭐 일 년이면 수확하는데 열매를 맺는데 삼십 년이 걸려요. 모르셨죠? <laughs> 열매를 맺는데 삼십 년 이상이 되어야 열매를 맺어요. 그런데 수명은 몇 년을 살까요? 천 년을 살아요. 감람나무가 육백 년에서 천 년을 사는 나무예요. 오, 굉장히 오래오래 사, 오래 살죠. 그래서 어, 이 감람나무나 백향목을 봤을 때 어, 그 특징이 뭐냐면 이 감람나무가요. 어, 아까 레바논은 그 백향목을 레바논에서 수입한 나무잖아요. 근데 감람나무는 이스라엘 땅에 흩어진 나무예요. 그냥 어딜 가나 감람나무가 보여요. 근데 이스라엘의 가장 큰 특징은 기온차가 있죠.
춥고 덥고가 굉장히 강해요. 그렇죠? 그러니까 바람도 엄청 세요. 그래서 모진 바람과 이 기후의 모든 차이를 어떻게 한 걸까요? 견디고 버틴 나무예요. 감람나무는 몇 년 동안? 삼십 년 이상. 그렇죠. 이렇게 견딘 나무예요. 그러니까 근데 여기까지 보니까 아, 이게 나무 이야기가 아니라 결국은 오늘날 우리들의 신앙이 어떠해야 하는지를 보여주는데, 그러니까 추운 것을 견디고 거친 바람과 기후를 견뎌내는 나무다. 그러니까 이것은 성경에서요, 아주 춥거나 그리고 아주 모진 바람을 어, 무엇으로 상징하냐면요, 사람이 고난을 만났을 때, 고난의 시간을 만났을 때, 그리고 절망을 겪었을 때, 이때 춥거나 모진 바람으로 성경은 비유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근데 특별히 이 모진 바람은요, 생각지 않을 때 닥치는 환란. 그러니까 우리가 뭔가 생각이 있고 뭔가 이렇게 징후가 있으면 대비를 하잖아요. 근데 모진 바람은요, 갑자기 불어요. 그러니까 갑자기 만나는 환란 중에 겪는 절망, 갑자기 절망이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러한 것을 환란으로 비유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 우리 욥 같은 경우는 적어놓으실까요? 욥기 일 장 십팔 절에서 십구 절. 욥기 일 장 십팔 절에서 십구 절 말씀에 보시면요, 어, 욥이 환란을 당할 때 특징이 뭐라고 적혀있냐면요, 어, 자녀들이 보세요. 내가 당하는 환란은요, 어떻게든 견뎌요. 근데 만약에 자식이 당하는 환란을 만났다. 그럼 어떠실 것 같아요? 차라리 내가 죽는 게 낫지. 내가 당하는 게 낫지. 그럴 거 아니에요? 근데 욥이요, 자녀들을 위해서 항상 제사를 드렸거든요. 자녀들 생일 때면, 자녀들 뭐 할 때면 매일 자녀를 위해서 예배를 드리고 제사를 드렸던 사람인데 그 자녀들이 한꺼번에 기둥이 무너져갖고 깔려 죽은 거예요. 그 소식을요 들었는데 연속적으로 종들이 와서 얘기해요. 뭐가 무너졌습니다. 자녀들이 어떻게 됐습니다. 막 연속적으로 와서 막 보고를 하거든요. 그랬을 때 욥이 당한 환란을 욥기서 일 장 십팔 절 십구 절에 보시면요, 거친 들에 있을 때, 그리고 모진 바람이 불어올 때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거친 그 상황, 얼마나 모진 바람을 들이맞았는지 그 상황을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죠. 자, 그랬는데 종말의 때에도, 종말의 때에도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에 보시면 마지막 때는 법이, 불법이 많아져. 그쵸? 정의가 사라져. 그리고 나서 무엇이 식는데요? 많은 사람의 사랑이 차가워진다 그랬어요. 식어진다.
그러니까는 그 다음 구절이 뭔지 아세요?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무엇을 얻는다? 구원을 얻는다. 그러니까 이런 모진 바람이 불어올 때 걱정하지 말라는 거예요. 갑자기 당하는 환난 절망하지 말라는 거예요. 끝까지 견디고 기도해라. 인내해라. 그 반드시 무엇이 있다? 구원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요, 제가 이 욥에 대해서 항상 생각할 때 이런 고민이 있었어요. 아니, 자식이 열 명이 죽었어요. 근데 마지막 때 욥에, 욥에게 하나님이 누굴, 뭘 주셨죠? 그 자식보다 더 아름답고 더 귀한 아들들을 막 배로 주셨다 했잖아요. 그럼 저는 이 구절 읽을 때요. 그러면 그 전에 갔던 자식은 욥의 마음에 생각이 안 났을까? 그 자식을 얻었지만 그 욥의 가슴에는 뭐가 남아있을까요? 그 자식들이 그렇게 된 거에 대한 그 마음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욥이 그 자식들을 보고, 근데 그 성경은 그 수명 가지고 향수하고 그 살았다 그랬거든요. 그 어떻게 그 마음에 그 자식들이 남아있지 않아요? 근데 항상 원로 목사님 설교하실 때 이 말씀하셨어요. 욥은 결말을 보는 신앙이다. 결말을 보는 신앙이 뭐지? 항상 결말을 본다는 게 마지막에 잘 살고 자식 다시 얻고 이게 결말이었을까? 결말의 신앙이 뭘까라고 고민했는데 제 생각이에요. 성경에 나와있지 않지만 아, 이 자녀들이 하나님의 품에 있는 걸 받겠구나. 결말은요. 어, 결말은 진짜 그 마음의 소망을 얻는 거잖아요. 확신이 있는 거잖아요. 그럼 자식들이 어떻게 됐을까? 이 자식 이렇게 죽었는데 이렇게 잤는데 어떻게 됐을까 생각할 거 아니에요? 근데 결말을 결국, 결국 봤다 그랬거든요. 봤다는 건 하나님의 품 안에서 그 자식들이 편안한 안식을 누리는 거를 봤겠구나 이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게 결말이었겠구나. 그러니까 끝까지 참고 인내했다. 삼십 년의 고난이었어요. 아까 감람나무 몇 년 살았다 그랬죠? 아까. 몇 년이에요? 삼십 년 열매. 그렇죠. 열매는 삼십 년. 그렇죠. 어, 수명은 천 년이죠. 근데 레바논 나무도 사십 년을 기다려야 자라고. 그러니까 욥도 삼십 년을 인내했잖아요. 그렇죠. 자, 그리고 나서 그러면 그럼 우리가 어떻게 이렇게 견디고 인내할 수 있을까? 그 성경에는요, 어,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어, 책생이요. 백향목 감람나무도요. 갑자기 자라거나 열매를 맺은 게 아니에요. 어떻게 됐어요? 오랜 세월을 견디고 인내했을 때 그 속이 어떻게 됐어요? 꽉 차고 단단했죠. 이거에서 주는 우리에게 주신 교훈은 무엇이냐면요. 우리가 당하는 갑작스러운 환난과 절망은요. 그것을 갑자기 이겨낼 수 없어요. 우리가요. 갑자기 닥쳐보세요. 그럼 뭐가 안 나온대요? 기도가 안 나와요. 그럼 어떻게 준비해야 되냐 봤을 때요. 평소에 신앙이 준비돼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삼십 년, 사십 년 자라고 열매를 맺을 때까지 그 나무는 속이 꽉 차거든요. 그러니까 내실이 있는 거예요. 내실이 단단해요. 그 속이 꽉 찬 거예요. 내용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 평상시에 우리가 예배드리고 이 자리에 나와서 우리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고 우리 가정을 위해서 기도하고 주위에 있는 많은 권사님들의 치유를 위해서 기도하는 이 중보 기도회, 예배드리는 모든 예배, 우리가 드리는 기도, 이 모든 예배가 평상시에 우리를 뭐 하는 거예요? 단단하게 준비시키는 내실을 다지는 그런 나무로 성장하게 만드는 시간이라는 거. 그러니까 평상시에 신앙의 준비가 잘 돼 있어야 되는 것이구나. 이거를 말씀해주고 있는 거예요. 내실을 단단하게. 그래서 아까 제가 욥, 욥, 욥 얘기했죠? 욥기 일 장 오 절 말씀에 보시면요. 욥이 자녀들을 위해서 매일 자녀들을 죄 지을까 봐 이렇게 제사를 드렸는데 맨 끝에 이렇게 돼 있어요. 욥기 일 장 오 절에 보시면 욥의 행사가 항상 이러하였더라. 그러니까 평상시에 꾸준하게 신앙의 준비를 잘 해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환난을 당했을 때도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고 감사할 수 있었다는 거. 그거를 말씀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나서 어떻게 인내할 수 있냐 봤더니요. 야고보서 일 장 육 절 말씀이에요. 야고보서 일 장 육 절에 보시면 어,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뭐하지 마라? 의심하지 말라. 그러니까 의심하지 않고 기도하는 거예요. 반드시 된다. 반드시 해결해 주신다. 반드시 치료해 주신다. 이거를 확신을 가지고 의심하지 않고 기도해라. 그런데 의심하는 자는 뭐라고 되냐면요. 바람에 밀린대요. 그러니까 모든 바람에 밀려버려요. 그래서 요동친다는 거예요. 요동하게 된다. 우리가 의심하지 않는 기도는요. 하늘을 향해서 직선으로 올라가는 기도예요. 아까 감람나무 어떻게 했어요? 하늘을 향해서 직선으로 올라가죠? 요동은 삐뚤빼뚤 흔들리는 거예요. 감람나무는 흔들리지 않아요. 그러니까 의심하지 않고 구하는 이 기도가 결국은 우리로 하여금 끝까지 인내하고 참고 견디게 할 수 있구나라는 거. 그 다음에 이 나무의 특징은요. 세 번째 큰 특징은 뭐냐면요. 어, 이 백향목 나무가 참 특이한 그 특징이 있어요. 뭐냐면 상처를 입을 때 나무도 상처를 입거든요. 자랄 때. 근데 그 상처에서 향기가 나요. 백향목. 그래서 백향기, 백향목 나무에 향기가 나요. 자, 그래서 자라는데 사십 년을 자란다 그랬잖아요. 근데 벌레가 끼질 않아요. 그래서 성전의 나무가 되는 거예요. 벌레가 끼지 않아요. 어, 왜 벌레가 끼지 않을까요?
그렇죠. 향 때문이에요. 상처를 입었잖아요. 그러면 나무는요, 그 상처를 싸매기 위해서요, 진액을 내요, 스스로. 그러니까 상처를 아물게 하기 위해서 나무가 스스로 진액을 내거든요. 근데 그 진액을 내서 상처를 싸매는 거예요. 근데 그 진액에서 향기가 나는 거예요. 근데 특이하게 그 향기가 벌레를 쫓아내요. 벌레를 끼지 않게 해요. 자, 이거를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향기가 엄청나거든요. 그 향기를 벌레가 싫어해요. 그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은 긴 시간 받은 상처가 분명 우리도 있어요. 긴 시간 받고 있는 환난도 있고, 그 긴 시간이라고 하면요, 십 년, 이십 년 시간을 얘기하지만 결국 우리가 응답받지 못하는 것도 내가 지금 한 시간, 두 시간이 급한데 우리 지금 가정을 보고 자녀를 보고 우리 주위의 권사님들 보면 한 시간, 두 시간이 급하고 일주일이 급한데 하나님의 응답이 뭘까? 이거에 대한 것도 긴 시간이죠. 그러니까 이 모든 시간에 분명한 상처가 있고 절망이 있어요. 그런데 도리어 그 상처가 벌레로부터 나무를 지켜요. 그러니까 아, 내가 당하는 이 고통이 있고 고난이 있고 절망이 있지만 이 모든 문제가 결국은 나를 지키는 거예요. 나를 지켜주는 거예요. 왜요? 왜 지킬까요? 우리가 진액은요, 성경에 공부 많이 하셨어요. 성막에서. 나무의 진액은요, 뭘 상징해요? 눈물의 기도를 상징하죠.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상처받을 때, 마음 상할 때, 고통을 당할 때, 고난을 당할 때, 문제를 만났을 때요, 우리 눈물의 기도가 결국은 뭘 하는 걸까요? 우리를 해하는, 그쵸? 모든 상황들, 우리를 해하는 게 뭘까요? 의심할 수도 있고, 절망할 수도 있고, 그쵸? 내가 지금까지 쌓아온 그 믿음이 송두리째 흔들릴 수 있는 문제를 만났을 때는요, 나를 지킬 수 없어요. 근데 이 눈물의 기도가 결국은 진액을 짜내서 그 진액이 결국은 나로 하여금 그 해하는 모든 벌레로부터 우리를 지켜내듯이 우리로 하여금 그러한 문제로부터 우리 하나님 앞에, 정말 아버지 앞에 우리 믿음을 지키게 하는 그러한 눈물의 진액의 기도가 된다는 거, 그거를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런 문제 만나시면요, 절대로 하, 나에게 왜 이런 문제가 왔을까 생각할 필요가 없어요. 내가 지금 그 문제를 놓고 기도하는 눈물의 그 진액이 결국은 나를, 나의 상처를 싸매고 우리의 자녀, 우리의 가정, 우리의 교회, 우리 모든 문제를 다 싸매주고 치유하는 그러한 시간이다. 기도다. 이렇게 믿고 기도하시면요, 의심하지 않고 기도하시면 반드시 열매를 맺는다니까요. 아, 감람나무 몇 년 맺었어요?
그렇지, 삼십 년 기다리면 돼요. 열매가 맺어져요, 반드시. 그러니까는 그 시간만큼 잘 견디고 기다리신다는 거. 그래서 마지막 정리해보면요. 그래서 이렇게 인내하는 신앙의 사람을 오늘 본문 말씀 잠언서 십일 장 이십팔 절에 뭐라고 말씀할 수 있을까요? 사시사철 푸른 나무라 그랬죠? 푸른 신앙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는요, 푸른 신앙은요, 백향목은 어떤 계절을 만나도 변함이 없어요. 봄을 만나고 여름을 만나고 가을을 만나고 겨울을 만나요. 계절이 바뀌죠? 그런데 계절에 상관없이 늘 푸른 나무가 백향목이에요. 그래서 침엽수라고도 해요. 백향목 늘 푸르어요. 그러니까 어떤 영향을 받지 않아요. 이게 바로 푸른 신앙이에요. 그러니까 오늘날 우리가 아 이게 어, 잠언 십일 장 이십팔 절 말씀처럼 내가 여름을 만나고 겨울을 만나고 봄을 만나도 어, 그 만나는 상황에 따라서 내 신앙이 변하는 것이 아니라 사실사철 정말 하나님 앞에 푸른 신앙의 신앙, 이 신앙을 간직하는 것이 바로 인내하는 신앙이고 백향목과 감람나무와 같은 사람의 신앙이구나, 이걸 말씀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이 말씀 붙잡으시고요. 어, 오늘 기도하실 때 반드시 뭐, 뭐 받으신다? 그렇죠. 인내하고 응답받는다. 참고 기다리는 인내 신앙으로 오늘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어, 중보기도 우리 기도 제목 나누시고요. 찬송가 우리 세 장 하시고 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 우리 나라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